자격증 가져오지 말아라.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취업을 하고 싶으시면 꼭 가져오세요. 어, 혹시 제 이력서나 자기소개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제 캡처를 하셔가지고 어, 제 이메일 주소 ozgotv at gmail dot com 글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지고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오지고 지리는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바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어, 바로 워홀 비자로 호주 현지 회사에 취업하기입니다. 여기서 회사 취업이라고 하면 맥도날드나 헝그리잭스, 뭐 식당이나 커피숍 같은 단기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어, 오피스 풀타임 직원을 얘기합니다. 대부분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거나 회사를 다니면서 어, 자기만의 전공이 있으시겠죠. 근데 왜 그 전공을 버리고 아르바이트를 전전하시나요? 어, 자기만의 전공을 살려서 취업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제 스토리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영어도 잘 못하는 지방대학교 공대생이 농장에 있던 중에 이력서를 내고 면접을 본 후 취업을 해서 스폰서 비자를 받고 영주권을 취득했습니다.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호주에 온 저는 호주에서 그 어떤 학원이나 학교를 다니지 않았고요. 어, 농장에서 틈틈이 seek 닷 컴이라고 하는 그 잡 사이트에 이력서를 냈습니다. 음, 자세한 내용은 팔십만 원으로 호주 영주권 따기 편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취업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어, 바로 면접을 봐야 되겠죠. 그러면 면접을 보려면 그러면 resume와 커버 레터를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 그럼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하면 잘 만들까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땐, 어, 여섯 가지 정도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제 이력서를 한번 참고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어, 문법이나 띄어쓰기, 그리고 오타 같은 그런 오류가 없어야 되겠죠. 음, 내가 가진 스킬만 뛰어나다면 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것은 그 사람의 꼼꼼함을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수백 번 정도 확인을 해서 오류를 없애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이력서는 일단 깔끔해야 되고 한눈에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력서를 만들 때 템플릿을 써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템플릿 없이 그냥 쭉 나열했어요. 사실 템플릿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데 면접관들은 안에 있는 내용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의 가독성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정보란에는 이름 오지고TV, 국적은 대한민국, 그리고 제 생년월일과 전화번호, 그리고 주소와 이메일 주소 적었고요. 어, 지금 당장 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었어요. 어, Career Objective 난에는 나는 한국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지금 호주 영주권자다. 물론 제가 워킹홀리데이 비자 때는 제 비자 정보와 상태에 대해서 적었겠죠. 그리고 나는 어떤 종류의 사람이고 그리고 내가 이 회사에서 어떤, 어, 어떤 것을 해줄 수 있겠다. 뭐 이 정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Education 란에는 제 전공, 어, 기계공학, 그리고 부전공으로 메카트로닉스를 했다 이렇게 적었고요. 그리고 내가 나온 학교, 그리고 언제 졸업을 했는지, 그리고 제 학점. 네, 나쁘지 않죠. 어, 학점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자격정보 란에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을 쭉 나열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밟았던 코스들, 그리고 제가 현지에서 딴 어, 운전면허증. 어, 이 운전면허증을 갖고 있느냐가 또 좀 플러스 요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호주에 오신 분들 어, 운전면허증을 꼭 어, 한국 면허에서 호주 면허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꼭 바꿔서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어, 영어 공부를 했던 필리핀에서 제가 어학연수를 사 주 정도 받았는데 어, 이거는 이제 제가 학교에서 뭐 나름 뭐 공부를 좀 잘했다 해가지고 어, 토익 수업에서 공짜로 보내줬던 어학, 어학연수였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 주간의 이제 어학연수를 받았었는데 예, 그런 정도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력서 말미에 자격증을 첨부를 했어요. 어, 워홀 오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이 들으시는 말 중 하나가 자격증 가져오지 말아라 뭐 이런 거 아닌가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어, 취업을 하고 싶으시면 꼭 가져오세요. It's better than nothing 이에요. 뭐 없는 것보단 낫죠. 어, 예를 들어 만약에 두 지원자가 있을 때 똑같이 영어를 잘한다고 해봐요. 그럼 당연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나아 보이지 않을까요? 자격증은 그만큼 자기 자신한테 투자를 했고 그리고 열심히 살았다고 하는 반증이기 때문에 어, 그 자격증을 이력서에 첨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보면은 어, Employment History에 이제 제가 다녔던 회사 정보인데 어, 이 회사는 이제 제가 뭐 지금도 지금 다니고 있다고 했던 거는 물론 이제 저는 지금 그만뒀지만 어, 제가 이제 이력서를 보낼 당시에 이제 그 상황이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천칠 년 시월 오일부터 회사를 다니기 시작해서 어, 뭐 지금까지 다니고 있고, 그리고 이제 내 포지션과 그리고 어, 나를 고용한 사람의 뭐 사장 이름, 그리고 이제 그 회사의 이름과 회사 주소, 그리고 회사 전화번호, 그리고 내가 회사에서 뭘 했는지 이런 걸 적어주시면 되는데, 어, 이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근데 하지만 뭐 너무 많다고 하면은 가장 최근에 일한 세 개 정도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어, 만약에 일한 기간이 짧다 그러면, 어, 굳이 적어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아래에 있는 회사는 제가 이제 한국에서 방위산업체로 근무할 때 그 경력인데, 어, 이천 년도부터 이천사 년까지 다녔고요. 그리고 이제 뭐 회사 정보들 쭉 나열해 주고요. 그리고 이제 그 회사에서 뭘 했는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장점을, 어, 일과 결부시켜 보세요. 어, 예를 들어 내가 이런 성격이어서 그 일을 잘할 수 있다. 그리고 뭐 내가 이런 취미를 가지고 있어서 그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 뭐 아니면 내가 사교성이 좋아서 회사 직원들과 잘 지낼 수 있고, 뭐 그러면 업무 효과가 뭐 배가 될 수 있다, 뭐 등등의, 어, 뭐 모든 취미와 관심사들을 나열해 보시고, 뭐 예를 들어 면접관하고 만약에 취미가 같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면접이 쉬워지겠죠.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핸드폰이나 뭐 컴퓨터를 고치는데 취미가 있고, 그리고 이제 내가 운영하고 있는 비영리 단체, 그리고 내 취미와 뭐 그런 내가 가진 어떤 뭐 특별한 능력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퍼런스에는, 어, 이제 저를 이제 추천을 해준 사람에 대한 이제 정보를 적는 건데요. 뭐 예를 들어 이제 이름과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의 직위, 그리고 이제 전화번호를 적습니다. 어, 추천인은 꼭 필요한 사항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추천인에게 이제 회사에서 전화를 하고 그 지원자에 대해 물어봐요. 그 사람의 이제 지위나 직종에 따라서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같은 직종일 경우에는 뭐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어쨌든 그 추천인이 그 면접관한테 잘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제 이력서를 쭉 보시면, 어, 이제 제 자격증을 이제 영문으로 번역을 한 거거든요. 산업인력공단에서 받은 건데 영문으로 이렇게 뽑을 수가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받으신 거 바로 그냥 첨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제가 갖고 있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자격증, 그리고 뭐 이제 제가 어학 코스를 밟았던, 어, 사 주짜리 그 코스에 대한 certificate를 이렇게 첨부를 했습니다. 자, 여섯 번째로, 어, 너무 솔직할 필요는 없다 예요. 음, 물론 제 이력서와 그리고 자기소개서는 백 퍼센트 사실인데, 어, 제가 지금까지 한 열 번 정도, 열 번 넘게 면접을 봤는데, 지금까지 면접을 보면서, 어, 단 한 번도 제가 한국에서 다녔던 회사에 연락을 한 적이 없었었어요. 음, 뭐 어떤 케이스에 따라서는, 뭐 어떤 상황에서는 전화를 해볼 수도 있겠죠, 그 회사에서. 어, 그럼 뭐 들통이 날 수도 있겠고요.
근데 뭐 경력이 많지 않으면 어차피 연락이 오질 않아요. 어차피 연락이 오지 않으면 면접을 볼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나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력서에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뭐 이거 뭐 철컹철컹 그런 거 없잖아요. 뭐 불법을 저지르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뭐 제 생각에는 한번 시도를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이제 면접을 볼 때 내가 이제 거짓말로 썼던 그런 경력에 대해서는 뭐 실수 없이 잘 얘기를 해야 되겠죠. 자, 이력서가 통과가 되면은 백이면 백 무조건 전화가 와요. 어, 이메일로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 너 합격했어라고. 이메일로 연락이 오는 거는 어, 미안해, 너 떨어졌어 라고 할 때만 이메일로 오더라고요. 자, 이제 전화가 옵니다. 음, 일단 내가 취업을 하고 싶은 곳에 이제 지역번호가 이제 전화번호에 뜨겠죠. 그럼 이제 어, 혹시 지금 내가 이력서를 낸 곳에서 전화 온 게 아닐까 하고 이제 일단 긴장이 되겠죠. 내가 만약에 여러 군데 회사에 이력서를 보냈다고 하면은 엄청 헷갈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듣기가 잘 안 된다고 하면은 뭐 이제 그 전화 건 면접관이 어, 지금 어디서 전화한다고 얘기를 할 텐데 만약에 회사 이름을 잘 못 들었다고 하면 헷갈릴 수가 있겠죠. 만약에 자신이 없으면 전화를 받지 말고 그걸 이제 전화번호를 가지고 구글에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이제 어떤 회사인지 정보가 다 나올 거고요. 그리고 그 미리 이제 회사 이름하고 그리고 이제 그런 회사에 대한 디테일을 좀 기억을 해두세요. 보통은 그 회사에서 음성 메시지를 남겨놨는데 어, 만약에 이제 전화번호로 검색이 안 된다, 구글에서. 그러면은 그 음성 메시지를 통해서 이제 어떤 회사인지 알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또 그 회사 명을 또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전화 음성 메시지를 남겨놨는데 잘 안 들린다, 그러면 뭐 계속 들어봐야 되겠죠. 수백 번, 수천 번 들어보시고, 만약에 진짜 나 이 음성 메시지가 절대 안 들려 한다고 하면은 뭐 안타깝지만 영어 공부를 조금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면접관과 통화를 하면 언제 어디로 오라고 하겠죠. 근데 만약에 그게 자신이 없으면 녹음을 하셔갖고 또 계속 반복해서 들어보셔야 됩니다. 내가 이게 잘 안 들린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어, sorry, pardon 하면서 계속 물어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거기서 마이너스 요인이 있겠죠. 그래서 일단 그냥 걔가 얘기하면 오케이 하고 넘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게 이제 어려우니까 당연히 이제 녹음을 해놓고 계속 듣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한 거지만 면접 때 절대 늦으면 안 되겠죠. 네, 절대 늦으면 안 되고 구글링을 해서 그 회사에 대한 모든 것을 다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대한 내용을 정말 빠삭하게 기억을 하고 있다가 바로바로 답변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면접관은 어차피 내가 이제 보내준 resume와 cover letter, 이제 이력서랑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요. 단지 이제 면접관은 내가 이제 알려준 그런 내용들이 사실인지, 그리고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제 파악하고 싶을 뿐이지, 뭐 그 이상도 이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외국 사람이라는 거를 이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은 백 퍼센트의 완벽한 영어를 원하는 게 아니고 제가 가진 그런 스킬이나 기술들에 더 관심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보러 갈 때 항상 그 노트북 컴퓨터를 가지고 가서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스킬들을 이제 시연을 했죠. 물론 이제 이건 어떤 전공이냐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걸 확실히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전 지금 이제, 어, 십일 년여의 이제 회사 생활을 정리를 하고, 어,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회사들에서 이제 일을 받아서, 어, 뭐 집에서 이제 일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제가 이제 광고를 내서, 어, 제가 이제 갖고 있는 이제 그런 스킬들을 이제 여러 사람들에게 이제 가르치는 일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따로 운영을 하는 조그만 이제 사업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운영하는 그 비영리 단체는, 어, 이 호주 사회에, 어, 우리나라 국악을 알리는, 어, 그런 비영리 단체예요. 그래서 이제 이 비영리 단체에 대한 내용은, 어, 이제 앞으로 제가 업로드하는 그런 영상에 소개가 될 예정입니다. 어, 혹시 제 이력서나 자기소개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제 캡처를 하셔가지고, 어, 제 이메일 주소 오지고티비 앳 지메일 닷컴 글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레퍼런스가 되었으면 좋겠다, 되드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제가 사실 뭐 모든 분들께는 레퍼런스가 되드릴 수는 없지만, 어, 제가 이제 댓글에 달린 그런 사연들을 보고, 어, 제가 결정을 해서 제가 레퍼런스를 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다음 방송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All I am is trouble, trouble, trouble.